반갑습니다. 사랑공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액션캠을 사고 처음으로 촬영해보는 영상입니다. 와! 일단 캠알못 아빠가 보는 이 FDR x3000, 이거 완전 물건입니다. 카메라나 캠코더에는 사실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뭐 핸드폰으로 요즘 다 되니까. 근데 영상이나 유튜브에 급 관심이 생기면서 안 보이던 게 보이게 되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 있던 관심이 유튜브로 옮겨가고 있는 거는 아마 저뿐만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컨텐츠 용역 사업을 하면서 고객사에 보내줄 레퍼런스 촬영 같은 것들은 저희가 자주 하고 했었는데요. 저희한테는 컨텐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좀 많이 씁쓸했었는데 갑자기 <laughs> 관심이 생기면서 이렇게 뭐 이런저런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사할 집을 이제 와이프는 갓난아이가 있어서 이사할 집을 못 가봐서 제가 이사할 집을 대신 촬영을 해서 와이프한테 보내주려고 에스 나인으로 촬영을 해서 와이프한테 보여주는데, 화각이 너무 좁아서 에스 나인 화각이 너무 좁아서 촬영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막 이거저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결국에는 마지막 창밖에 view만 보이는 그런, 어, 그런 영상물을 촬영을 해서 왔더라고요. 와이프한테 많이 혼이 났습니다. 혼이 나서 이제 그제서야 이제 광각, 화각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화각만 넓었어도 이제 더 많은 정보를 저희 와이프한테 전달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이놈의 화각. 이런저런 검색을 막 계속 해보다가 이제 핸드폰에 붙이는 광각 렌즈가 있다라는 걸 알았어요. 광각 렌즈가 있다라는 걸 알아서 광각 렌즈를 붙이면은 막 그냥 되게 좁았던 화면이 되게 넓은 영역에서 보이고 막 어안 렌즈라는 것도 있고 막 그래서 이거 해보면 정말 좋겠다 싶었는데, 부동산 사모님께서 그 핸드폰에다 그 렌즈를 붙여가지고 촬영을 해서 이제 막 매물로 올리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이거다, 아 이거다 싶더라고. 이거다, 이거다. 광각 렌즈를 사서 영상을 찍거나 이미지를 찍으면 얼마나 잘 나올까. 저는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이제 넓고 이런 거. 저렴한 것들은 사이드에 초점이 막 다 나간다 그러고 막 그래서 일단은 제가 또 기본적으로 저렴한 거에 돈을 한번 쓰고 나서 비싼 걸 또 사는 타입이라서 이번에는 안 그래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비싼 거 이제 <laughs> 이제 비싼 돈을 뭐 비싼 이게 그 기준으로 비싼지 안 비싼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는 렌즈 삼 종 세트를 알리바바를 통해서 구매를 했죠.
잠시 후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직구로.
한 십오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자신있게 그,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랑 렌즈를 들고 첫 레퍼런스 촬영을 하러 갔는데, 아, 이게 좋더라고요. 이제 화면이 그 핸드폰상에서 화면이 너무 되게 잘 나오고, 일단 핸드폰상에서 보이는 화면은 굉장히 이제 넓은 화면들이 보이고 있으니까 그 화면이 단 줄 알고 신나게 이제 촬영을 했죠. 레퍼런스 촬영을 막 다 하고 나왔는데 노트북에서 <laughs> 보고 나니까 렌즈가 한쪽이 무거우니까 계속 막 이게 돌아다니면서 흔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뭐 이제 망, 완, 망쳤죠. 완전 망쳤죠. 노트북에서 봤더니 쓸만한 영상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그냥 건질만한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잠시 후 좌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완전 막 다 막 미친듯이 흔들려가지고, 그죠? 건질만한 영상이 하나 없었는데, 어, 이 카메라는 좀 약간 기대가 되죠. 오사카에 갈 일이 있어서 오사카에 갔다 왔는데, 와, 거기 사람들은 전부 다 막 이만한 셀카봉에다가 그 끄트머리에 되게 작은 카메라 하나씩을 달고 있더라고요. 어? 이게 처음에 뭐지? 뭐 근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이제 진짜 너무 신기해서 이제 이게 그게 뭘까를 계속 검색을 해봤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고프로. 완전 그냥 액션캠 하면 고프로, 고프로라는 생각을 딱 했죠. 그래서 아, 이거다. 이걸 사가지고 촬영을 다니면 얼마나 재밌을까? 얼마나 재밌을까? 우리, 우리 애들, 우리 애들도 촬영해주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급 관심이 생겨서 이제 뭐 고프로를 이제 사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죠? 고프로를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또 알아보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비싸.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요. 고프로가 기본적인 액세서리 몇 개를 조합을 하면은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 그냥 나가는 돈인데, 사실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 절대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나는 이제 삼십 대 중반에 둘 아빠니까 육십만 원이 부담스러울 수 있죠. 돈 많은 사람들은 상관없겠지만 결국에는 자기 합리화를 해서 이제 이렇게 샀는데, 고프로가 정답일까? 뭐 고프로 말고 대안은 없을까? 뭐 다른 것들은 써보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중에 제가 필요했던 기능은 넓은 화각과 미친 듯한 손떨림을 방지해 줄 만한 약간, 약간 그런 것들이 필요했었는데 저한테 딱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이 카메라가, 그죠? 이거, 이거, 그죠? 이거 맞겠죠? 저한테 이게 딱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저한테 딱이었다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뭐 검색을 했는데 아 좋대, 너무 좋대. 뭐 사이즈도 되게 조그만하고 이 조그만한 게 얼마나 뭐 대단한 기능을 하겠어 했는데 엄청 좋다, 엄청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뭐 생일 선물 겸 해서 산 건데, 근데 이게 막상 들고 와서 집에서 처음 애기한테, 애기한테 딱 내밀어서 촬영을 하는데 우와 너무 좋은 거야. 나 이런 카메라를 써본 적이 없어. 네, 이제 원래, 원래 영상 일을 전혀 안 해봤던 건 아니에요. 이게 영상 자체를 아예 영상 자체 문외한은 아니고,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어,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서버병이었는데 정훈병을 도와서 제가 영상 편, 영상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했었, 했었어요. 뭐 이제 이런저런 <laughs> 그죠? 뭐 군대 내에서 영상을 만들고 했었죠. 그때는 뭐 육 밀리미터 카메라였나? 뭐 육 밀리미터 카메라가 뭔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그 육 밀리미터 카메라, 육 밀리미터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그 펜티엄 원, 투, 쓰리 뭐 잘 모르겠는데 그 펜티엄 원, 투, 쓰리 하는 컴퓨터로 십 분 영상 렌더링 하는데 한 하루 꼬박 걸리고 막 그랬었죠. 그러니까 그런 것만 해봤지 이렇게 이 조그만한 게 막, 어, 그, 오, 조그만한 게 막 엄청, 아, 대단해요. 아, 진짜 이런 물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잘 모르는 아빠들도 그냥 하나씩 사가지고 촬영하기에 되게 부담이 없는, 이 조그만한 게 어떻게 이렇게 대단해. 그죠? 네 살 된 저희 딸 아이가 이게, 이게 작고 귀엽고 뭐 이러니까 이거 사진 촬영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혼자 막 들고 막 셀카를 막 찍고 다니고 있더라고요. 혼자 막 어디 가서 혼자 막 인터뷰하고 막 그러고 있어. 혼자 인터뷰, 혼자 인터뷰하고 혼자 받고 막 이러고 놀고 있더라고요. 참 그게 너무 귀여웠는데 아무튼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작지만 굉장히 훌륭한 물건, 오랜만에 하나 겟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네.